여러분은 인과진대 경험을 통해서 얻은 지혜잖아. 나는 그런 지혜가 아니에요. 지혜의 원천이야. 허경영, 허경영. <laughs>
허경영.
자유의지는 일 퍼센트라. 인간이 개발할 수 있는 거는. 신은 우리는 구십구 퍼센트를 통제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그래서 여러분의 자유의지는 일 퍼센트 한계 내에서만 운명이 바뀌어.
허경영, 허경영.
하버드 대학 교수들, 이것들이 상근기야. 이것들은 상당한 차원의 에너지를 눈으로 보여주고 콧대를 팍팍 꺾어버려야. 에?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신이 여러분에게 내가 방편을 쓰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듣질 않는 거야. 제잘났다고. 방편이라는 글자를 쓰는 자는 하늘의 벌을 받아요. 방편은 신만이 쓰는 거예요. 에? 카트, 카트. 아, 이 사람은 불행죄를 지었다. 카트, 카트. 인간 정치가 뭐예요? Democracy, 민주정치. 나는 democracy 하겠다는 게 아니야.
허경영.
나는 police godism, 신정정치. 맞아, 맞아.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나는 police godism, 신정정치. 신이 여러분에게 내가 방편을 쓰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듣질 않는 거야. 제잘났다고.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젊은 여러분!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신이 쓰는 방편지는 굉장히 재밌는 지혜고 인간은 쓸 수 없는 지혜야.
허경영, 허경영.
여러분들은 뛰어봐야 지구에 모여 있을 뿐이야. <laughs> 알겠죠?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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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을 부르면 안 되는 게 있어 없어? 없다 이 말이야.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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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닭대가리 같은 것들을 이렇게 몰아야 되겠다. <laughs> 요, 요 닭대가리들은 벼슬 달고 말이야, 잘났다고 말이야, 어? 설치고 다니니까 요건 요렇게 몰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거는 방편을 쓰지 않으면 듣질 않아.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여러분은 인과진대 경험을 통해서 얻은 지혜잖아. 나는 그런 지혜가 아니에요. 지혜의 원천이야. 허경영, 허경영. <laughs>
허경영.
자유의지는 일 퍼센트라. 인간이 개발할 수 있는 거는. 신은 우리는 구십구 퍼센트를 통제하고 있어요, 여러분을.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그래서 여러분의 자유의지는 일 퍼센트 한계 내에서만 운명이 바뀌어.
허경영, 허경영.
하버드 대학 교수들, 이것들이 상근기야. 이것들은 상당한 차원의 에너지를 눈으로 보여주고 콧대를 팍팍 꺾어버려야. 에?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신이 여러분에게 내가 방편을 쓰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듣질 않는 거야. 제 잘났다고. 방편이라는 글자를 쓰는 자는 하늘의 벌을 받아요. 방편은 신만이 쓰는 거예요. 에? 카트, 카트. 아, 이 사람은 불행죄를 지었다. 카트, 카트. 인간 정치가 뭐예요? Democracy, 민주정치. 나는 democracy 하겠다는 게 아니야.
허경영.
나는 police guardism, 신정정치. 맞아, 맞아.
허경영,
나는 폴리스 가드죠. 신정정치. 신이 여러분에게 내가 방편을 쓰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듣질 않는 거야. 제 잘났다고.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젊은 여러분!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신이 쓰는 방편지는 굉장히 재밌는 지혜고 인간은 쓸 수 없는 지혜야.
허경영, 허경영.
여러분들은 뛰어봐야 지구에 모여 있을 뿐이야. <laughs> 알겠죠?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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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을 부르면 안 되는 게 있어 없어? 없다 이 말이야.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닭대가리 같은 것들을 이렇게 몰아야 되겠다. <laughs> 요, 요 닭대가리들은 벼슬 달고 말이야, 잘났다고 말이야, 어? 설치고 다니니까 요건 요렇게 몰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거는 방편을 쓰지 않으면 듣질 않아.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